공지혁 팀장은 선우와 유하영이 키스하는 장면을 목격합니다. 공지혁 팀장은 선우가 바람을 피우는 남자라고 오해하기 시작하죠. 하지만 진실은 유하영 씨가 억지로 선우에게 키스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여섯 화의 자세한 프리뷰를 알려드릴게요. 여섯 화 마지막에서 유하영 씨는 사진 촬영을 핑계로 선우를 밖으로 데리고 나갔고 순간 기회가 생기자 선우에게 키스를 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고다림을 찾다가 밖으로 나온 공지혁 팀장이 선우와 유하영의 이 충격적인 모습을 목격하게 됩니다. 공지혁 팀장은 자신의 눈을 의심했고 고다림을 걱정하기 시작하죠. 바로 그때 정면에서 고다림이 걸어오는 것을 본 공지혁 팀장은 고다림이 남편의 수치스러운 모습을 보게 될까봐 순간적으로 당황합니다. 그래서 급하게 고다림을 끌어안아 버리죠. 여섯 화의 시작에서는 고다림이 공지혁 팀장의 갑작스러운 포옹에 깜짝 놀라는 모습이 그려집니다. 고다림은 팀장님 괜찮으세요? 라고 묻죠. 그러자 공지혁 팀장은 서둘러 그녀를 떼어내며 잠시 머뭇거리다가 아무것도 아닙니다. 벌이 있는 줄 알고요. 라며 얼버무립니다. 그는 벌 때문이라는 핑계로 상황을 어떻게든 넘기려 하죠. 그 후 두 사람은 근처 벤치에 앉아 떨어지는 꽃잎을 함께 바라봅니다. 하지만 공지혁 팀장의 얼굴에는 고다림을 향한 걱정이 여전히 가득합니다. 바로 몇 분 전 그는 그녀의 남편이 바람 피우는 장면을 보고 말았기 때문이죠. 한편 다른 쪽에서는 선우가 유하영 씨를 밀어내며 말합니다. 유하영 씨 술이 너무 취하신 것 같아요. 맞아요, 여러분. 우리가 본 선우와 유하영 씨의 그 키스는 선우의 동의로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유하영 씨는 선우가 반응할 틈도 주지 않고 스스로 다가와 억지로 키스를 한 것이죠. 왜냐하면 이 드라마의 시작부터 우리는 선우가 고다림을 좋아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선우가 유하영 씨에게 마음으로 키스할 리가 절대 없죠. 다음 장면에서는 선우가 유하영 씨를 호텔까지 데려다 줍니다. 유하영 씨는 선우에게 작별 인사를 하고 자신의 방으로 들어갑니다. 같은 시각 공지혁 팀장과 고다림도 호텔로 돌아옵니다. 고다림을 본 선우는 말합니다. 여보, 어디 있었어? 찾다가 지쳤어. 공지혁 팀장과 다른 사람들 눈에는 선우와 고다림이 부부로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당연히 함께 다니고 같은 방에서 지내야 하는 상황이죠. 그래서 두 사람은 완벽한 부부 연기를 하며 방으로 들어갑니다. 그 모습을 지켜보던 공지혁 팀장은 질투를 느끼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오늘은 질투뿐 아니라 깊은 상처까지 받습니다. 그의 눈에는 이제 선우가 완전히 비열한 바람남이 되어버렸기 때문이죠. 다음 장면에서는 부부인 척하며 같은 방에서 지내야 하는 선우와 고다림의 대화를 보게 됩니다. 이때 선우는 갑자기 고다림에게 묻습니다.
다림 씨는 남자로서의 저를 어떻게 생각해요? 여러분, 선우는 고다림이 언젠가는 자신을 사랑하게 될 수 있을지 알고 싶은 겁니다. 한편 다른 곳에서는 공지혁 팀장이 분노로 끓어오릅니다. 선우가 고다림을 두고 바람을 피웠다는 생각만 계속 떠오르기 때문이죠. 공지혁 팀장의 마음속에는 고다림을 향한 순수하고 헌신적인 사랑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는 고다림이 상처받는 것을 도무지 견딜 수 없습니다. 공지혁 팀장은 선우와 유하영 씨의 키스 사실을 고다림에게 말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고민합니다. 그에게는 선우와 고다림이 진짜 부부처럼 보이고 고다림이 남편을 깊이 믿고 있다는 것도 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진실을 알게 되면 고다림이 큰 충격을 받을까봐 걱정하죠. 이 모든 생각이 공지혁 팀장의 머릿속을 뒤흔들며 그를 더욱 괴롭힙니다. 그런 공지혁 팀장의 이상한 모습을 본 같은 방의 비서 경민은 장난스럽게 말합니다. 팀장님, 왜 그러세요? 화장실 참는 사람처럼 보이는데요? 장면은 다음 날 사무실로 넘어갑니다. 공지혁 팀장은 선우와 유하영 씨가 엘리베이터에서 함께 나오는 모습을 보게 되고 그의 분노는 더욱 치솟습니다. 그는 의심스러운 눈빛으로 두 사람에게 묻습니다. 두 분 같이 온 겁니까? 두 사람의 웃는 얼굴을 본 공지혁 팀장은 엘리베이터 안에서 혹시나 무슨 부적절한 일이 있었던 건 아닌지 온갖 상상을 하게 됩니다. 다음 장면에서 공지혁 팀장은 선우의 외도에 대해 고다림에게 말하지 않기로 결심합니다. 고다림이 무너지는 모습을 차마 볼 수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공지혁 팀장은 흔들리는 고다림의 결혼 생활을 지켜주기 위해 방패가 되기로 합니다. 그리고 근무 시간 동안 유하영 씨가 선우에게 가까이 다가가려 할 때마다 공지혁 팀장은 고다림의 방패처럼 즉시 끼어들어 두 사람을 떼어놓습니다. 그는 유하영 씨와 선우가 가까워지는 일이 절대 없도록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다하게 되죠. 공지혁 팀장의 끊임없는 방해에 지친 유하영 씨는 결국 말합니다. 오빠, 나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 그러자 공지혁 팀장은 전혀 놀라지 않은 표정으로 차분하게 대답합니다. 안 돼, 그 사람은 유부남이야. 이 말을 들은 유하영 씨는 놀라며 묻습니다. 어떻게 아셨어요? 공지혁 팀장은 담담하게 말하죠. 당신이랑 선우 씨가 키스하는 걸 봤어. 그리고 감정이 북받친 듯 이어서 말합니다. 고다림 씨는 평범한 여자고 아이의 엄마야. 그 사실을 알게 되면 그 사람 인생은 무너져. 이어 경고하듯 공지혁 팀장은 유하영 씨에게 단호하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고 있는 짓 그만해. 남의 가정 망치지 말고. 그러자 유하영 씨는 호기심 가득한 표정으로 묻습니다. 근데 팀장님은 왜 그 여자한테 그렇게 신경을 쓰는 거예요? 그 말을 들은 공지혁 팀장은 순간 말문이 막힙니다. 자신이 고다림을 깊이 사랑하고 있다는 진짜 이유를 잘 알고 있지만 그 마음을 인정하기가 두려운 것이죠. 그래서 그는 다른 이유를 들며 이렇게 말합니다. 그 사람은 내 팀원이니까. 여러분, 저는 정말 기대됩니다. 공지혁 팀장이 고다림과 선우가 사실 가짜 부부라는 진실을 언제, 어떻게 알게 될지 말이죠. 저처럼 기대되는 분들은 댓글로 하트 하나 남겨주세요.